여자 화장실, 남자 화장실 두 층마다 두 개씩 마련되어 있고요. 이렇게 보시다시피 호텔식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너무 깔끔하다고 해서 주무시면 안 돼요. 여기는 탕비실인데요. 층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모든 쓰레기 버리는 곳은 지하 이 층에 위치해 있는데요. 미닫이 문이에요. 여기 안에 들어가셔서 음식물 쓰레기 카드 두 장을 받으셨을 거예요. 용량을 측정하는 방식입니다. 모든 재활용 쓰레기는 여기에다 버리시면 되시고 일반 쓰레기는 마련되어 있는 장소에 버리시면 됩니다. 지하 사 층은 오피스 전용 주차장인데요. 오피스로 올라가는 출입구가 여기 업무시설, 침대에 출입구가 있는데 업무시설, 오피스텔, 상업시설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. 집회시설이라고 표지판되어 있는 이 엘리베이터를 타셔야 됩니다. 여기는 이 층에 준비되어 있는 오피스 로비인데요. 총 다섯 대의 엘리베이터가 오피스 전용 엘리베이터입니다. 지하 이 층으로도 오피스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. 사용 가능한 엘리베이터는 하나, 둘, 왼쪽에 세 대. 어, 개별 창고가 있는데요. 지하 사 층 에이 칠 번 기둥 뒤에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. 이렇게 캐비넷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